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세 번째 방문해 주신 거죠?
세 번째.
세 번째 와주셨고, 아, 벌써 작년이네요.
작년에 두 번, 올해 한 번. 네.
벌써 작년이고, 그때 저도 듣기로는 입문 자체를 아이언 883 할리로 시작한, 아, 슈퍼로우, 그죠?
슈퍼로우. 슈퍼로우. 슈퍼로우.
슈퍼로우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그 구분을 정확히 몰라가지고.
네, 슈퍼로우. 그러니까 883이 슈퍼로우하고 아이언하고 이게 두 개.
예, 예. 아, 예, 예, 맞아.
883이 아이언은 도심 스타일. 그러니까 슈퍼로우는 클래식한 사람들이 좋아하는 할리 감성을 가진 사람들이 입문을 하기 좋은 바이크 형식인데 그걸 처음으로 입문했는데 타고 나서 처음에는 후회했어요.
아, 처음에?
네, 이건 입문용이 아니다. 그러니까 다룬 게 너무 버거워서 처음에.
아, 아, 그죠. 무게도 사실 250kg면은 가벼운 무게는 아니거든요. 예, 예,
물론 무게는 뭐 이제 몸이 힘이 있으니까 버티는데 이 출력을 내가 감당을 못해요.
예, 예.
처음에는 정말로 정말 출력을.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태어나 처음으로 오토바이를 탄 게 이제 아이 슈퍼로인데.
그러니까 왜,
근데 이제 할리가 아니면 바이크를 탈 의미가 없으니까 나는 이제 할리를 타기 위해서 면허를 따고 다 했으니까.
아, 할리를 처음부터 타고 싶어 하셨구나.
어렸을 때부터 바이크는 할리였으니까.
하셨구나.
예.
아, 어렸을 때부터?
할리가 아니면 바이크를 안 타지.
주변에 타시는 분이 계셨어요? 할리를?
할리는 아는 형님이 옛날에 타고 있었는데, 그거 보면서 남자는 일단 할리다 하고 뭐냐 할리 매니아 거의 신봉자에 가까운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아, 그래서. 예, 예. 아, 아, 일단 그러셨구나.
예.
안 타셨어도 뭐, 막, 그, 뭐, 카페나 가입하셔가지고 보시기도 하고 그러셨어요?
엄청 많이 봤죠. 그리고 이거 할리 살 때도 인디안 매장도 가보고 막 다 가봤는데,
아, 아, 예, 예, 예.
그래도 인디안이 물론 좋은 건 다 아는데 그래도 감성은 일단 할리지, 할리.
네.
그러니까 바이크를 살 때 가와사키라든지 혼다라든지 BM이 할리보다 성능은 가격대 비슷한 가격대에 성능은 훨씬 좋은 건 다 알아요.
네, 네,
저도 전자장비도 많고 안전하고 정말 다 있는데
네, 네.
근데 그렇게 제 생각은 그런 걸 살 바엔 차라리 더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 게 낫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뭐 안전을 위해서는 차를 타는 게 맞는 거고, 나는 이제 내 만족을 위해서 내 라이프의 만족을 위해서는 그 내가 원하는 거 타는 게 맞으니까 할리를 타는 게.
음, 음, 네. 아, 그쵸, 그쵸. 아이언에서 지금 타시는 바이크를 바꾸신 이유는 저는 들었지만, 일단 이 바이크에 대해서 한번 먼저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일단은 팻보이는 소프테일, 팻보이 S고, 팻보이도 이제 그냥 팻보이, 팻보이 스페셜, 그리고 팻보이 S 이제 그룹이 상위 그룹 나눠지는데, 이게 팻보이 위에 이제 그 팻밥인가요?
네. 일단 이름이 팻보이 S. 네. 네. 음, 네네네.
팻밥이 있는데, 일단 근데 팻보이 S는 그게 같은 이제 소프테일 라인인데 팻보이 S가 최상위 버전이에요.
네. 네.
그 위에 버전을 다 뛰어넘어서 맨 위에 존재하는 버전이고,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팻보이 S는 일단은 할리 데이비슨에서 그 자기들이 100% 튜닝을 해서 나온 차고, CC가 보통 팻보이 S는 항상 거의 그 모든 투어링 계열들 다 해서 CC가 제일 높은 게 팻보이 S에 달려서 나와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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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래갖고 17년식인데 저게 엔진이 1800cc.
아,
근데 그 보통 우리가 그냥 팻보이는 1600cc 정도.
네.
그러니까 cc 자체가 좀 차이가 나고,
아. 그러니까 일단은 뭐 디테일하게는 더 많이 얘기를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S가 붙으면은
완전 스페셜로 가는 거죠.
굉장히 일단은 일반 모델보다는 훨씬 월등하다는 얘기죠.
할리 자체에서 튜닝돼서 나온 거라 생각하면 돼요.
아, 튜닝돼서 나온 자체에서 일단 하여튼간 비싼 바이크.
예. 예.
<laughs>
그쵸. 소프트테일 중에서는 가격대가 제일 상위예요.
아, 상이구나. 아, 너무 비싼 바이크로 확 바꾸신 거 아니에요? 아이언이 보통 얼마죠? 아이언 슈퍼로가
아이언이 출고가가 1800, 1900,
아, 1800, 1900 그것도
슈퍼로가 1500. 근데 이제 거기 89 포인트를 빼버리면은 거기서 한 300을 빼버리면은 1800도 1500이고, 그 제가 샀던 슈퍼로는 1200짜리고, 이제 오토바이 자체는
네. 네. 아, 1200짜리고. 그러면 지금 거의 한 3배 가격의 바이크를 사신 거네요?
뭐 그렇죠.
능력자시네.
아,
능력자. <laughs>
은행에 돈이 많잖아요. 은행은 항상 우리에게 열려 있습니다.
아, 근데 어쨌든 본인이 생각했던 그 꿈을 이룬 느낌이 드시는 거예요? 이 팻보이 바꾸면서는 어떠세요? 그 위에 모델도 있긴 하잖아요. 그죠?
그 위에 모델들은 솔직히 그 아직까지는 내가 이게 바이크 경력이 짧아서 그런지 다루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좀 그런 부분들이 있고, 팻보이는 내가 시운전 해봤을 때 아, 이건 다룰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그 항상 내가 원하던 그 할리의 그 감성을 딱 느끼는 바이크가 저거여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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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아, 음,
나는 뭐든지 일단 바이크를 살 때 항상 뭐든지 저는 충동 구매 쪽 성향이 강한데 일단 차도 충동 구매고 뭐 다 충동 구매였는데 그렇더라도 이게 일단 내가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네. <laughs> 충동 구매. 예. 예, 예, 예. 그치, 그쵸.
예, 일단 마음에 들고 가장 중요한 게 이걸 질렀을 때 후회를 안 하겠다 생각을 하면은 그냥 질러요.
일단 마음에 들어야지. 음. 네.
근데 후회를 하겠다 생각하면 그냥 과감히 다 포기해버리고.
아, 진짜. 한번 좀 또 다른 각도로 한번 주고 싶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해놓고요. 그 다음에 그냥 하시면.
처음에도 차도 살 때도 그러니까 바이크에 미쳐 있었지만은 차에도 미쳐 있어갖고 옛날에 한번 30대 초반에 알파를 한번 끈 적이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냥 근데 그때 느낀 게, 아, 능력이 안 되면 끌면 안 되는구나. <laughs> 그건 정말 절실히 느껴가지고 그다음부터 이제 어느 정도 능력이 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일단 지르는 스타일로 바뀌었죠 이제.
<laughs> 예. 음. 자, 그러면은 일단 바꿔보시니까 아이언에서 883으로, 아이언이 자꾸 왜 자꾸 아이언이 자꾸 그 이 붙어서 아이언에서 팻보이로 바꾸셨잖아요.
그냥 어, 네, 네.
뭐가 달라요? 일단
일단은 만족감, 만족감.
만족감. 음.
그리고 그 이제 슈퍼로 탔을 때 느낀 게 좀 약간 아쉬웠던 부분들이 그 도심 주행을 할 때 이제 차간 주행을 할 때는 워낙 좋아요.
네. 예. 음.
차가 이제 슬림한 부분이 있어서 좋은데 <clears throat> 이제 정체 시기에 이제 빨리 치고 나가야 될 때 약간의 토크의 부족함이 좀 느껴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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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아이언 883하고 스트리트 750은 그걸 좀 못 느껴요.
아.
기어비가 좀 촘촘한 스타일인데 슈퍼로는 기어비가 좀 느슨한 경향이 있어서 슈퍼로가 이제 5단까지밖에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토크가 약간 부족한 느낌?
음. 음. 예. 예.
그런 느낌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바꾸면서부터는 그냥 뭐 도심 주행에서도 차 사이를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뭐 접촉사고 비용도 그 비율도 엄청 줄어들고, 예.
아. 예. 예. 음. 줄어들고,
또 위험에 대처했을 때 3단 정도에서 뭐냐 2단에서 초스 잠깐만 당겨도 80 쭉 올라가니까 80, 90으로 올라가니까 위기 상황에서 대처하는 능력이 훨씬 더 좋아졌다 보면 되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리터가 안전하다 안전하다 얘기하는 게 그런 부분에서 오는 것 같아요.
음. 아, 그걸 몸으로 일단 직접 느끼신 거구나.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줌마들 뭐 김여사 같은 분 몇 번 만났어도 그냥 뭐 그 빨리 제껴버리면 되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좋고 또 바이크가 덩치가 좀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들 눈에도 좀 익고 좀 제가 좀 비싸 보인다는 생각이 있는지 깜빡이를 켜고 쓱 밀고 들어오는 경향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음, 예, 예. 아, 아, 몸으로 느끼셨구나.
아, 요새는 뭐 BM 애들도 안 들어오니까 웬만해서는.
그때, 일단은. 음, 아, 등치가 있어 보여요, 확실히. 예. 지금 보시는 라이더님들도, 그러니까 할리에 관심이 없던 분들도 이렇게 딱 보시면은, 아, 등치가 있구나. 좀 일단 비싸 보이구나라는 느낌은 있어요, 분명히 저게. 일단 만족감도 좋으시고, 또 일단은 지금 여자친구를 tandem을 하시잖아요.
예.
여자친구가 일단은 아이언 탔을 때랑 지금 이 팻보이 타셨을 때랑 지금 어떻게 다르게 느끼시나요?
슈퍼로 끌고 다닐 때는 안 탄다 그랬어요.
네. 왜요, 왜?
일단은 슈퍼로를 앉으면은 제가 몸이 등치도 있다 보니까 그것도 좀 작아 보이는데 자기까지 뒤에 앉으면은 이건 뭐,
네. 아, 사실 작은 바이크는 아니잖아요. 그죠?
네.
작은 바이크는 아닌데 같이 탔을 때 너무 작게 느껴진다.
그런 것도 있고 할리가 워낙 바닥이 지상고가 낮은 바이크다 보니까 좀 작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죠, 아무래도.
아, 아, 그쵸. 아, 그런 부분을 여자친구분이 조금,
그러니까 좀 그리고 좀 약간 너무 생각보다 바이크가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불안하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아, 그치, 그치. 난 불안한 느낌도 있고.
그래서 마침
일단 중요한 거는 이 바이크는 뭐라고 하시나요? 네.
일단은 오자마자 바로 첫날 앉아보겠다.
네.
마음에 든다.
첫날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든다. 끌고 오니까 그하고 바로 이제 우꿍 해버리고.
오.
아, 눈에서 피눈물이 났습니다, 진짜.
<laughs> 아니, 어떻게 하다가 꿍을 하신 거예요?
와, 진짜 그때 우리
진짜. 예? 예. 어떻게 하시다가?
그 뜬금 아니 앉아가지고 사진을 한번 찍어보겠다는 거예요.
예, 예.
자기가 어울리겠다면서.
어.
그래, 그럼 앉아봐라 하면서 이렇게 핸들을 잡고 앉게만 해줬죠.
예.
근데 무슨 소리야, 사진을 찍어줘야 될 거 아니냐. 핸드폰을 주면서 저 뒤에 사진 찍으라는 거죠.
아, 네.
불안불안했는데 세워졌는데 설마 넘어지려 했는데 자꾸 돌아서서 걷고 가고 있는데 악 소리가 나면서 쿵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아,
뒤를 돌아보니 여자친구는 저기 나동그라져 있고 바이크는 자빠져 있는데 순간 갈등을 했죠.
네.
바이크한테 먼저 가야 되냐, 쟤한테 먼저 가야 되냐.
어. 아.
아, 진짜 가면서.
이 여자친구 보실 수도 있는데 고민하셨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 아, 유튜브 안 봐요.
다시 얘기해. 아, 안 봐요?
유튜브 안 봐.
안 보시나요?
유튜브 안 봐.
<laughs> 나중에 보시면 어떻게 <laughs> 예.
아, 그러면 그래도 많은 시간이 지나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근데 어쨌든 굉장히 만족하시는 거네요.
네, 아주 만족해요.
몇 번 타보시면서는 어떻게 얘기하시나요? 너무 편하다고 하세요?
지금 이제 tandem을 두 번 해봤는데, 예, 등받이가 없어가지고 등받이 오늘 달아야 되고, 예, 등받이 있어야 되고, 근데 뭐 일단은 탔을 때 일단은 tandem을 해도 일단은 바이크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니까, 예, 뭐 달리는 것도 부담도 없고, 또 그리고 뒤에 앉았는데도 일단 좀 안정감이 있대요.
예. 아, 두 번 정도 하셨구나. 아, 그죠. 등받이가 필요해요. 맞아요. 예. 예. 아, 그치, 그치. 예.
바이크가 달릴 때.
일단은 바퀴도 크잖아, 뒤에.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리어 타이어가 좀 굵다 보니까 광폭으로 좀 굵다 보니까 아무래도 탑승자도 안정감을 느끼고 그리고 883하고 얘와 차이가 뭐냐면 잔진동의 차이가 너무 커요.
예. 예, 예, 예. 아, 그렇게 느끼는구나.
잔진동이 왔을 때는 핸들이 떨리고 바이크가 이게 너무 지쳐 많이 올라왔는데 그런 부분들이 덜해요.
아, 예, 예, 예. 아, 팻보이는 확실히 밑에서 잡아주는구나. 뭔가 올라오는 거를.
등치가 크다 보니까 무게가 워낙 무겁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무게 차이도 지금 한 100kg 이상 차이 나죠.
100kg 정도 차이 나요.
그러니까 아이언이 한 250kg 되고 얘가 350kg.
200kg. 네.
저도 앉아서 한번 세워 이렇게 사이드 된 상태에서 세워서 바퀴 돌려봤더니 그 정도 무게가 나가겠더라고요. 확실히.
쟤는 돌릴 때 좀만 각 경사가 있으면 무조건 기아 집어넣고 돌려야지 힘으로 돌리다가는 잘못하면 자빠져요, 쟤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음, 아, 여자친구분도 되게 만족스러워 하시고, 팻보이 타시고 텐덤에서 어디 가보고 싶으세요?
네. 제일 일단은 올 여름 휴가 때 둘이 맞춰가지고 전국 일주 일단 계획하고 있고 제주도를 제주도 빼고 한 5박 6일 정도?
텐덤에서. 아, 한 얼마나요? 한 5박 6일로?
5박 6일 정도로 일단은 계획을 하고 있고 제주도는 뭐 이제 가을철이나 아니면 내년에 한번 가볼 생각.
음, 음, 와, 되게 재밌겠다. 좋아하시겠네요.
맨 마지막 목표는 원래는 이제 제 여자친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바이크 타고 세계 일주하는 게 목표예요.
아, 진짜요?
예, 제가 한 50 넘어서 돈 좀 모이면은 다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은 근데 이제 편안한 스글 하나 가지고
아, 어, 어, 생각하시는구나.
할리가 좋은 게 이제 전 세계 모든 데 매장은 다 있으니까 또 부품도 어차피 미국 거니까 어딜 가나 다 고쳐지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예?
음, 음, 음,
여행하기 좋은 점.
음. 아, 그리고 깜짝 놀란 게, 그, 여자친구 장비를 다 맞춰주셨다고 그런 소문이 있던데.
예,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저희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이제 살짝 들었는데, 예,
예, 예, 예. 아, 최악의 지출이었습니다.
왜요, 왜? 자, 좋은,
아니, 돈이 이렇게 많이 들 줄 몰랐어요. 아, 지금
아, 꽤 많이 들던가요?
또 같이 얘기하면서 해야 되니까 세나도 새로 사줘야지, 헬멧 사줬지, 자켓 사줬지, 바지 사줬지.
세나도 하시고, 헬멧, 그 다음에 자켓, 자켓도 할리 걸로 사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냥 일반 샀어요.
아, 일반 걸로 사시고, 예, 예, 예.
도저히 안 되고 하고 마지막으로 히트예요. 세트로 같이 하나씩 맞췄으니까.
히트. 아, 진짜요? 히트에어 세트로?
예, 세트에서 그러니까 그게 한 150 들어갔죠.
와, 와, 진짜 짱입니다. 팻보이 350kg. 무겁긴 무겁네요.
그렇죠.
아, 시승해보고 싶네, 진짜. 근데 진짜 신형과 지금 구형과 한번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
예, 거의 많이 했죠. 진짜 많이 했죠.
영상 찍기 전에 말씀해 주셨잖아요. 왜 구형을 선택을 하셨어요?
일단은 신형 같은 경우에는 뭐 전자장비가 뭐 새로운 전자장비가 들어와서 안전성을 확보하는 뭐 그런 기능은 없어요.
네.
그런 기능은 없고 팻보이가 신형이 바뀐 게 뭐냐면은 일단은 리어 타이어가 200에서 240으로 바뀐다는 거, 블랙하고 똑같이 그런 거 바뀐다는 거 하나, 그리고 디자인 좀 변경된 거, 뭐 이거 LED 있고, 근데 이제 거기까지는 좋은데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이제 밀워키 엔진이 들어갔다는 거.
네. 네. 앞에 LED 들어가고. 네.
이게 할리의 감성은 솔직히 공랭식에서 오는 건데 윤행식이 되다 보니 그러니까 열은 잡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일본 혼다 바이크하고 일본산 바이크하고 비슷한 개념이 돼버리니 그렇게 되면 차별이 없다 보면은 더 편한 골드윙을 타는 게 낫지 뭐하러 할리를 타겠습니까?
아, 공랭식이 아니라, 네. 아, 그렇게 표현하는구나. 약간의 일본식 스타일의, 예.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아마 할리의 그 올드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17년식을 기준으로 아마 많이 구매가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래.
예. 맞아요. 저희 할리 타시는 분들을 저도 이제 간혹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했기 때문에 얘기하시는 거 보면은 오히려 예전 바이크를 또 찾아서 선호해가지고 그 감성 때문에 뭐 중고를 더 구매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하물며 지금 그 스트리트 750 같은 경우에 수냉식인데 걔는 그거 하나 나왔다 해서 처음에 말이 되게 많았거든요.
예. 네. 아, 그 얘기들 많이 들었어요.
할리 매니아들은 거기에 대해서도 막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 할리 왜 특유의 그걸 버리냐라고 그런 거 되게 많았었는데 뭐 이제 뭐 할리 정책상 그러는 거니까 그건 어쩔 수 없다 손 치더라도 그 구매하는 사람들의 그 층은 확실히 나눠질 것 같아요, 앞으로는.
맞아요. 예. 아, 음, 그렇죠. 예. 아, 그죠, 그죠.
예.
예. 확실히 호불호가 갈린다는 생각은 많이 들어요.
근데 또 할리가 또 장점이 뭐냐면은 보통 엔진 보링 같은 경우에 20만 킬로까지는 안 하고 탈 수 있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거라.
아, 엔진 하나는,
예. 그래서 이제 할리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막 3대가 물려받고 4대가 물려받고 하는 게 가능한 바이크라서 그렇게 놓고 봤을 때는 할리는
음, 아, 할리 왠지 딜러 같은 느낌이 드시는데요?
예, 예.
<laughs> 할리 딜러 느낌이 나는데?
예, 할리는 아,
너무 할리 광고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할리 말고 다른 바이크를 좀 더 많이 타보시진 않으셨죠?
저는 다른 바이크는 아예 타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어, 진짜요?
예.
어, 왜? 왜?
할리와 비슷하다는 인디안을 타봤는데 감성이 할리 감성이 안 나와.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인디안은 뭐 엔진이나 그런 건 다 비슷비슷한데 그 딱 느낌이 탔을 때 얘는 뭐 마초 같은 느낌은 드는데 그 할리는 이제 마초 같다는 게 아니라 그 그 할리 데이비슨이라는 상징이 뭐냐면은 자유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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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자유잖아요.
아, 네.
그냥 내가
다른 바이크도 자유, 아, 예.
자유. 그건 그 사람 그분들이 느끼는 자유인데 이 내가 느끼는 자유는 일단은 그 오는 그 할리의 엔진 고동 소리와 그 달릴 때 떨림.
예. 아, 예. 떨림.
그리고 할리는 좀 약간 워낙 기계식이다 보니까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라이딩 스킬이 저도 많이 늘었는데 그게 할리를 끌면서 많이 늘었어요.
예. 예.
왜냐면은 다른 게 잡아주고 오로지 그냥 라이더가 그걸 자기가 스스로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아, 오히려 스킬을 또 키우는데도 좀 한몫했다.
도리어 지금 타면은 일본식 일제 타면 더 잘 탈 것 같아요.
아,
이거보다 타는 건. 근데 저거 타면은 일단 마음이 여유가 생겨요.
아, 일단은,
또 제일 좋은 게 아침에 출근과 퇴근을 저걸 할 때가 있어요.
예, 예.
가끔 어쩌다 한 번씩 하는데 그러면은 퇴근을 좀 늦게 하더라도 집에까지 오면서 오는 그 사이드 스트레스가 다 풀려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서 오고 항상 그 기분을 즐기면서 살기 때문에 인생의 내 삶의 질이 그냥 업그레이드 자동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느끼시는구나. 음,
그래서 훨씬 더 좋고.
음. 사실 그 방문라이더를 보시는 분들이 간혹 보면은 예전에 어릴 때 타시고 또 뭐 이런 얘기를 듣거나 아니면은 막 달리는 영상을 보고서 다시 재입문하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네.
근데 지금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런 어떤 자유로움이나, 그죠? 바이크 타고 출퇴근했을 때 그 짧은 거리에도 타면서 느끼는 그 감성 때문에 뭐 삶의 활력도 되고, 그죠?
네.
되게 뭔가 내가 에너지도 다시 뭔가 충전되고 그런 거잖아요.
네.
아마 이거 보시면은 아마 그런 걸 또 느끼실 것 같아요. 이거 얘기하시면서 얼굴 표정이 장난 아니야. 너무 좋아.
아, 반짝반짝거려요?
<laughs> 뭔가 아, 내가 살아있구나 막 이런 느낌을 좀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얼굴 표정으로도.
할리만 생각하면 기분 좋아요, 저는.
아, 그러시구나.
예.
알겠습니다. 일단 뭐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은 진짜 라이딩 때 같이 또 라이딩도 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예. 투어 한번 가시죠.
그래서 한번 네, 시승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하여튼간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텐덤도 즐겁게 하시고. 이따가 어떻게 형광 칼라는 마음에 드시나요?
예.
저는 형광 개인 좋아하거든요. 형광 색깔.
일단은 안전이 우선이야.
네, 안전이 우선이야. 맞아. 한번 앉아보세요. 한번 좀 자세히 봐야겠어요. 근데 확실히 체격, 아, 이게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응.
체격이랑 진짜 잘 어울리세요. 확실히 잘 어울리세요.
안 바꾸셔도 될 것 같아.
소리 괜찮아.
소리 괜찮죠?
네.
확실히.
이것도 고속으로 가려면 소리가 죽어.
아, 그래요?
고속으로 소리가 죽어.
소리가 죽어요?
내 거 정도 소리가 소리 죽어요. 근데 내게는 블랙박스랑 쫓아가는 데가 바꾸지 마.